안녕하세요, 트럭사랑입니다. 에, 또 오늘은 일요일 에, 아침 여덟 시 이십 분 에, 새벽 두 시부터 일 갔다가 이제 들어왔습니다. 오늘, 오늘은 이걸로 일 끝이에요. 에, 오늘 비도 오고 그래서 나고야는 비도 오고 그래서 에, 김치지지미를 에, 만들라 그래서 이치마이 다케?
もう一枚あるよ。
어, 만들라 그래서 김치지지미를 만들었습니다. 아, 오케이. 자, 한 잔 마셔보겠습니다.
まだ焼いてないよ。材料だけ置いてある。
어?
材料だけ置いてある。
어.
熱々の方がいいかな。
음,醤油もうん。
お醤油。
あの、ごま油ちょっと、ごま油ちょっとと、お酢と、あの、고춧가루入れて。うん。맛있습니다. 점심 때 어디 나가려고 했는데 비도 오고 그래서 응가 응가 응가.
また
음. 비도 오고 그래서 에휴, 에, 중지하고 저녁 때는 어디 에, 덴푸라랑 사시미 전문을 하는 그 뭐야 레스토랑인가 뭔가 좀 시내에 있는데 예약을 했어요. 음, 점심에 밖에 안 나가는, 나가지도 못하고 비가 많이 와서 그래서 저녁 때는 외식을 하러 나가겠습니다. 아주 웃어.
塩コショウ入れてないもん、まだ。
이랬대.
どんぐらい入れた方がいいかわからんかったで。
かけてみ。
あ？
かけてみて。どこにある？
辛いって言われたら嫌だべ。
うん。상에다あるの？
あるよ。
うん。うん。어디 다시다 이랬다.
入れた。
음.
だしだだけ入れといたの。
음, 다시다가 ちょっと少なかったかもしれない。
もうちょっと入れた方がよかった、だしだもん。
어, もういい終わった。
いや、濃い味。うん。
今の。
ね。
음. 아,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오늘 뭐, 뭐 특별한 건 없고, 아, 새벽에 일 나갔다가, 예, 점심에, 예, 뭐 비가 안 오면 나갈라 그랬는데, 그래, 할게.
オッケー。
어. 아, 뭐 비도 많이 오고 그래서 그냥 저녁 때는 외식해서 맛있는 거 먹으러 가기로 했습니다. 아, 비 올 때는 역시 김치지짐이가 최고죠. 음. 오이시. 일요일인데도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 파이팅 하세요. 파이팅!
ファイティン。
파이팅!